이제 이번에 수면의 필요성이죠. 수면의 필요성. 수면의 필요성. 그래서 요 글 내용 중에서 이제 수면 클리닉 의사들이 환자들이 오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뭐라 했어? 잠을 충분히 자고 있나요? 그렇게 물어본다 했죠. 음, 응?
이 번 아니에요? 아,
어, 잠을 체크했어. 십 번이지. 체크해서. 수면의 필요성. 그래서 잠을 잘 자고 있는지, Are you getting enough sleep? 충분히 잠을 자고 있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고 That's a big question. 그것은 중요한 질문입니다. 의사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환자들이 그렇지 않다고, 잠을 충분히 자지 않는다고. 그들은 잠이 부족하다. 부분적으로, 이따금씩 또는 항상. 또 틀린 거? 오늘을 즐길 필요성. 그러니까 오늘이 하루하루가 중요하다, 소중하다. 그러니까 노인들이 어 노인들이 이제 삶은 짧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너가 받는 모든 하루를 어, 이용해라, 활용해라. 하루하루가 중요하다, 소중하다. 오늘을 즐겨야 된다. 또 틀린 거? 한번 비씨에이 순서인데 빠르게 한번 보면은 Thanks to 덕분에, 의료 전문가들에 의한 연구 덕분에, 그리고 의료 전문가와 스포츠 과학자들의 연구 덕분에 우리는 알아. 자, 체력이 우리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향상시켜준다는 것을, 우리의 삶의 질을. 그 다음에 B. 자, 하지만 what level of fitness, 어떠한 수준의 체력을 우리가 목표로 삼아야 되는가. 체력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어느 정도 해야 되냐, 체력을 어느 정도 키워야 되냐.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우리가 devote 뭐야? 음, 바치다, 헌신하다, 바쳐야 되니까 우리의 어, 개인적인 운동하는 루틴에. 우리 모두는 필요해. To fit. 어, 자, fit이 건강한. 형용사 enough to부정사 무엇한 만큼 충분히 무엇한. 일상적인 일을 하고 최소한의 건강의 수준을 유지할 만큼 건강할 필요가 있어. 그 다음에 C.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같은 종류의 운동을, 같은 종류의 일을 하는 건 아니야. Nor 무엇 또한 아니다. 도치 구문이지. 주어 동사 위치 바뀌었고 일반 동사는 조동사 do나 does나 did를 조합으로 보내죠. 어, 그들이 또한 같은 운동을 하는 것도 아니야. 왜냐하면 그들은 다른 수준의 신체적인 힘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전문 운동 선수들은 훨씬 더 많은 운동이 필요해. 선생님이나 사무직 근로자들보다, 사무자들 하는 것보다. To perform, 수행하기 위해서 그들의 일을 성공적으로. 따라서 운동 프로그램들은 designed, 어, 너의 필요, 욕구를 위해서 디자인된 운동 프로그램들이 충분할 거야. 유지하는데 너를 건강하게 일생 동안에 순서 있고 또 틀린 거.
When it comes to 무엇에 관한 한, 무엇에 관해서는 이란 뜻이야. When it comes to taking care of your heart. 너의 마음을, to가 전치사 to니까 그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 쓸 수 있지. 너의 마음을 돌보는 것에 관한 한, 어, you watch, 여기서 that을 what으로 바꾸죠. 관계대명사 what. 네가 보는 것이 뭐만큼 중요할 수 있다? 네가 먹거나 하는 것만큼 중요할 수 있다. 그래서 뭐 코미디 같은 거 보면은 뭐 뇌도 건강해진다 뭐 그런 얘기 있었고. 또 틀린 거.
이거 선지 그 딴 것도 다시 보는 거죠.
응. 응.
그
Far from은 뭐 어디서부터 멀다니까 무엇과 관계가 없다라는 뜻이고, looking for는 자, look for이 찾다니까 어, 뭐 찾, 찾자면 찾는다면 그런 뜻이지. 너의 마음을 돌보는 것에 대해서 찾는다면. according to는 무엇에 따르면 이런 뜻이. 또 틀린 거.
오십칠 번.
자, 쓰임과 다른 것은 friendly 밑줄, 어, 밑줄과 쓰임이 다른 것은 밑줄 다음 줄.
음,
어?
이쪽이
friendly가 밑줄이 그냥 밑줄이라고 돼 있네. friendly 같긴 한데 friendly 뜻이 뭐니?
친구.
음, 이거 문제가 좀 이상하게 나왔는데 그 그래서 쓰임이 다르다는 거는 품사가 다르다는 거야. 요거는 이제 friendly 부사가, 자, 그 품사가 뭐니?
음,
형용사죠. 명사 수식 형용사. 그러면 여기서 쓰임이 다른 것은 답은 사 번이야. 나머지 다 형용사거든. likely는 가능성이 있는, friendly 친근한, lively 생기 있는, timely 시기적절한 다 형용사. quickly는 빠르게 부사지. 또 틀린 거.
오십일 번.
자, 답이 오 번이죠. Taking a rest. 자, 자, 중요한 질문은 왜냐하면 의사들이 생각하기 때문이야. 많은 환자들이 그렇지 않다고. 잠깐만, 빈칸에 taking a rest가 아닌가? 구십일 번. 빈칸에. 아, 이게 답이 잘못 나왔네. 답 몇 번이니? 몇 번 골랐니?
일 번.
일 번이죠. 답이 잘못 나왔어. 일 번이 답이죠. 그들은 잠이 부족하다. 부분적으로 또는 이따금씩 또는 항상. 또 틀린 거? Is false가 아니고 this is는 this is 다음에 true가 돼야 돼. 자, 이것이 사실이다. 모든 수준의 교육에 있어서. 모든 수준의 교육에 있어서 사실이다 이 말은 마찬가지다 이 말이야. 앞에 무슨 내용 나와 있었어? 자, 한 가지는 컴퓨터가, 교실 컴퓨터가 칠판만큼 흔해. 한때 그랬던 것처럼. 칠판이, 칠판이 흔했던 것만큼 흔해졌다.
근데 이게 모든 수준의 교육에 있어서 사실이다. 그래서 많은 대학들은 요구합니다. 학생들이 가지기를 강력한 개인적인 컴퓨터를. 그 다음에 secondary, primary, secondary school은 요거는 초등학교, 중학교야. 바뀌고 있어. 빠르게. 그리고 심지어 kindergarten 유치원에서도 너는 볼 것 같다. 세네 살 아이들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을. 모든 수준의 교육에 있어서 마찬가지다. 다 컴퓨터를 많이 쓰고 있다. 대학교든 중고등학교든 초등학교든 유치원이든. 또 틀린 거. alert는 뭐니?
땡.
어, 잠이 깨어있는. 만약 네가 getting enough sleep, 충분한 잠을 자고 있다면, 하지만 여전히 잠이 깬다면, 하지만 역접이니까 뭐야? 여전히 졸리다면 해야 되겠지. sleepy. 잠을 충분히 자는데 여전히 졸리다면 해야 되겠지. 또 틀린 거. developed. 자, destroyed가 아니고 developed. 그의 이론, 상상계라는 그, 그의 이 사람이 친, 쓴 책의 이론이 파괴됐다가 아니고 developed. 발달되었다, 발전되었다. 그리고 옹호받았다. 부분적으로는 논의와 적용을 통해서 그의 사고의 이러한 부분들에서. 그래서 발달되었다. 파괴된 거가 아니고. 여기 앞에 보니까 이것은 포함한다. 예를 들어서 본성을, 무엇의 본성, 그리고, 그리고 심리학과의 그것의 관계를, 그리고 상상계라는 이 사람의 이론, 이 사람이 쓴 책의 이론은 개발되고 옹호되어졌다. 부분적으로 논의와 적용을 통해서 그의 사고의 이러한 분야들에서. 그렇지. 뭐 틀린가? Also 또한이지? 또한. 자, 보니까 해보자. 유지해라. 그 기온을 편안하게, 편안할 정도로 시원하게. 화씨 육십에서 칠십오 도. 그리고 방을, 방이 잘 ventilated 뭐야? ventilated 환기가 되는, 환기가 되게 유지해라. 그리고 확실하게 해라. 접속사 that 생략. 너의 침실이 be equipped with는 무엇을 갖추다. 갖추게 해라. 편안한 매트리스와 베개를. Also 또한 만약 어, 애완동물이 규칙적으로 너를 깨운다면 밤 동안에 너는 원할지도 몰라. 고려하는 것을. 자, keep 목적어 out of는 목적어를 못 밖에 두다. 그것을 너의 침실 밖에 두는 것을. 그래서 또한이 되겠지.
근데 likewise는
Likewise 마찬가지고. 그렇지. 마찬가지.
마찬가지가 또한 비슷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는, 마찬가지로는 뭐 앞에서, 앞에서 비슷한 내용이 나와야 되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뭐 한국은 살기 좋아. 마찬가지로 일본도 살기 좋아. 이렇게 되겠지. 근데 또한은 언제 써?
또한 비슷한
또한은 이거는 그 자기 잠을 자기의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는 공부할 때 어, 책을 여러 번 봐야 돼. 또한 문제를 풀어봐야 돼. 책을 여러 번 보는 거와 문제 푸는 거와 똑같은 건 아니잖아. 그치? 이럴 때 쓸 수 있는 거야. 마찬가지로 하고는 다르지. 쓰임이. 이해가니? 어, 틀린 거.
어려워.
Alone. 자, 우리는 are not meant to survive. 자, 비동사 다음에 mean to 동사 원형 무슨 뜻이야?
음,
어, 무엇하기로 되어 있다. 그러니까 meant가 이제 mean의 과거분사인데 mean이 동사로 의미하다 말고 의도하다. 의도되어져 있어. 무엇하기로. 생존하기로 의도된 게 아니야. 그리고 let alone succeed. 혼자 성공하도록 되어 있지 않다. In isolation 뭐니?
네.
음, 고립, 고립된 채로 그런 뜻이야. 이 번 답.
스티뮬,
자, stimulate가 뭐니?
자극,
그치, 관계들은 자극합니다. 우리의 뇌를. simulate는 시뮬레이션하다. 모의 시험하다. 그런 뜻이야. 삼 번.
그,
Good. 자, moreover 뭐야?
어느,
음, 게다가 라는 뜻이야. 게다가 웃음은 특히 좋다. 너의 뇌에. 사 번.
투,
True. 자, 너는 아마도 들어봤을 거다. 웃음이 가장 좋은 약이라고. 근데 그것이 가지고 있어. 진실을. 그러니까 뇌도 마찬가지다 이 말이야. 몸뿐만이 아니라. 다음 오 번.
일,
요거는 are limited지. Unlike 뭐니? Unlike 뭐야?
마치, 다르게,
Unlike 다르게. 감정적인 반응들과는 다르게 콤마 which 근데 그것들은 관계대명사 주격이고 수동태니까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 복수주어니까 복수비동사 are. 근데 그것들은 제한을 받아. 무엇에? 특정한 부분에, 뇌 부분에. 이렇게, 근데 이렇게 제한을 받는 감정적인 반응과는 달리 웃음은 관여한다. 여러 개의 부분들에. 뇌 전체에 걸쳐서. 육 번.
이렇게,
이제 vital이 뭐야?
중요,
중요한, 필수적인. 자, furthermore도 게다가야. 듣는 것은 농담을 듣거나 만드는 것은 너 자신의 것을 농담 만드는 것은 활성화시킨다. 부분을, 뇌 부분을. 어떤 부분? 학습과 창의성의 중요한 부분. 형용사구가 앞에 명사 수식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고. 칠 번 답.
물,
그렇지. 웃음은 seem to 동사원형 무엇하는 것 같다. 돕는 것 같아. 사람들이 생각하도록 더 넓게 그리고 연관시키는 것 같아. 더 자유롭게. 다음 팔 번.
백,
그렇지. 요거 가짜 주어 it이고 진짜 주어 that절 명사절. impressive가 뭐니? impressive는 인상적이다.
음,
that절에 나온 내용이 어, 윈스턴 처칠이 일을 했다는 것이 열여섯 시간 하루에. 구 번.
워,
일을 했다 능동이고. 십 번.
soccer,
Supper는 저녁 식사인데 간단한 저녁 식사를 supper라고 해. 어, 그는 잠을 잤어. 두 시간 더 저녁 식사 전에. 십일 번.
테니스,
음, thanks to 뭐 덕분에 그의 빈번한 nap이 뭐니?
낮잠,
낮잠 덕분에. 다음.
able,
그는 그치 be able to work 일할 수 있었다. 생기 있는 태도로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다음 십삼 번.
purchase,
음, purchase 구매하다. 명사로는 구매품, 구매한 물건이야. 자, 가방 무슨 무슨 가방? 네가 사용할 가방이야. 단지 한 번 운반하기 위해서 구매한 물건을 가게에서 너의 집까지. 이 가방이 목관대 이게 주어 해칠 수 있어. 지구를 수백 년 동안, 앞으로 다가올 수백 년 동안. 비닐봉지 얘기하는 거야. 십사 번 더.
increase,
요거는 reduce. 앞에 보자. 자, even if가 뭐니? 어, 비록 무엇이지만 만약 무엇 하더라도 네가 노력을 하더라도 걸어가거나 자전거 타고 가는 가게에서 to reduce 줄이기 위해서 환경적인 해를 네가 otherwise가 뭐야?
음,
음, 다르게 또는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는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do 할지도 모르는, 끼칠지도 모르는 해를 줄이기 위해서 by driving 운전함으로써. 그러니까 운전하면은 환경에 해가 되잖아. 그걸 줄이기 위해서 자전거를 타고 가거나 걸어서 가게에 가더라도 그런 뜻이야. 그렇게 하더라도 자, 한 그 플라스틱 그 비닐봉지 한 묶음의 카운터가 뭘까?
세, 세,
카운터가 상쇄시키다라는 뜻이 있어. 상쇄시킬 수 있다. 그 노력을. 그러니까 네가 아무리 환경을 위해서 자, 자동차를 안 타고 걸어가고 하는 노력을 해도 결국 네가 비닐봉지 쓰면은 비닐봉지가 끼, 끼치는 악영향이 네가 뭐 환경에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노력을 다 상쇄시킬 정도로 안 좋다 이런 거죠. 십오 번.
because,
그치, 접속사 뒤에 주어동사 절. 비록 네가 재사용하고 재활용하더라도 그 비닐봉지를 그 사실은 남아있어. that절에 나온 사실이. 다음 받고 그것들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화석연료로부터. 뭐가? 비닐봉지가. 그러니까 화석연료 만들어지니까 어떤 비닐봉지를 사용하는데 환경에 해를 끼친다. 십칠 번.
그치. 가주어 it, 진짜 주어 to부정사. 불가능하다. To remove, 없애는 것이 모든 이산화탄소를. 다음.
two,
요거는 while이야. 왜냐면은 during은 전치사고 while은 접속사잖아. 접속사 다음에 절이 나와야지. 근데 주어 동사가 없잖아. 왜 없어?
three,
그치. 분사구문으로 생략이 된 거야. 원래는 while they are manufacturing. 그들이 manufacture 제조하다. 제조하는 동안에 그들은 이 앞에서 그들 비닐봉지 만드는 사람들이나 회사들 나와 있진 않거든. 근데 일반적인 주어니까 생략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동사원의 ing, manufacture에 ing 붙여서 manufacturing 된 거죠. 그 다음 십구 번.
one,
그치. 자, 십 대 초반이나 십 대들은 애를 써 이해하려고 세상을. 그 다음 이십 번.
five,
그래서 이것은 매우 어려울 수 있다. hardly는 뜻이 뭐야?
three,
거의 뭐 않다야. 거의 뭐 않다. 힘든 시간일 수 있다. 이십 번, 이십일 번.
one,
요것도 while이야. 왜냐면은 요것도 분사구문이야. 말을 하는 동안에, 말을 하면서. 요것도 원래는 어, while 음, 어, you are speaking. 네가 말을 하는 동안에. 자, 아이에게 미소 지어주는 것, holding, hold eye contact가 뭐니?
three,
어, 눈을 맞추는 것. 뭐 하는 동안에? 네가 말을 하면서. 그래서 일반적인 주어 you 생략하고 동사원의 ing 분사구문이지. 그리고 encouraging 격려하는 것, 그들을 힘든 시기 동안에 일을 하는 동안에. 그리고 칭찬하는 것, 잘했다고 칭찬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다 주어거든. 이십이 번 답은
S,
어, 요것도 동명사 주어 계속 병렬이야. 요청하는 것, 그들의 의견을 물어보는 것, 그리고 and 마지막 흥미를 가지는 것, 그들의 관심사에. 이 모든 것들이 복수 주어잖아. 주어가 여러, 동명사 주어가 여러 개 나왔었지. 자, 다시 한번 보면은 미소 지어주는 것, eye contact을 하는 것, 그리고 격려해주는 것, 칭찬해주는 것, 의견을 물어보는 것, 흥미, 관심사, 관심, 아이 자녀들의 관심 있는 것에 관심을 가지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방법들이다. 이렇게 된 거고. 이십삼 번.
aware,
그렇죠. Be aware는 알다, 깨닫다, 인식하다. 부모들은 알아야만 해. 다음.
that,
접속사 that절 명사절 that절에 나온 내용을 그들의 의견들과 약속들을 의미한다. 상당한 정도를 그들의 십 대들에게. 다음 이십오 번.
one,
음. 자, careless remark. 부주의한 remark가 뭐니?
세,
언급이라는 뜻이야. 언급과 약속들은 쉬운 방법이야. 무슨 방법? ruin. 망치는 방법이야. 십 대들의 자부심을. 그래서 should be avoided. 피해져야만 해. At all cost는 어떤 대가나 희생을 치르더라도 라는 뜻이야. 어떤 희생을, 대가를 치르더라도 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부주의한 언급, 뭐 해줄게 해놓고 안 해주고, 약속해놓고 안 지키면은 자녀들의 자부심이 어, 망치는 길이다 이 말이지. 그래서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피해줘야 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알겠지? 다음.
헬프,
음. Helpful. 자, when faced. 요것도 접속사 when인데 분사구문 과거 분사만 남았어. 많은 책임에 직면했을 때, 자, 가짜 주어이시죠. 거의 항상 도움이 된다. 진짜 주어 to부정사. 뭐 하는 것이? 스케줄을 만드는 것이. 일정을 짜는 것이. 다음 뒤에 이어서 봐요.
better,
Better. 자, 어떤 학생들은 더 잘 일을 한다. 공부를 더 잘한다 이 말이지. 이십팔 번.
influence,
그렇지. 환경들이 또한 영향을 미친다. 동사 자리. 다음 이십구 번.
helping,
요거는 has지. Each 다음에는 무조건 단수 주어 단수 동사야. Each 다음에 뭐가 생략이 된 거야?
student,
그치. 각 학생이 생략이 된 거지. 자, 있습니다. 캠퍼스에 있는 학생, 통근하는 학생, 고용된 학생, 뭐 대학원생들, 야간 수업 학생들, 그리고 각 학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십 번.
adapt,
Adopt지? Adopt는 뭐니?
어, 어,
채택하다, 채택하다. Adapt는
어,
어, 적응시키다, 좀 개작하다 그런 뜻이 있어. 자, 모든 학생은 every 다음에도 단수명사 should tailor. Tailor가 뭐니? Tailor가 맞추다라는 뜻이야. 맞추다. 원래 그 제, 재단사라는 뜻이거든. 재단. 재단사 옷을 맞춰주잖아. 맞춘다. 원리 원칙을 스케줄에 스케줄을 세우는 것에 그나 그녀의 개인적인 환경에 무엇보다는 채택하기보다는 ideal 뭐야?
이상,
이상적인 모델을. 다음
어,
hardly지. Hardly가 뭐야?
오,
그치. Which 주관대 거의 누구에게도 맞지 않아. 그러니까 이상적인 모델, 어떤 뭐 친구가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공부하는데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하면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 아니야. 나한테 보면 안 된다는 거지. 내 상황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지. 삼십이 번.
is,
By동사인지 못함으로 줄임으로써 소음을, 우리가 듣는 소음을. 다음 삼십삼 번.
working,
Working. 자, when 접속사인데 마찬가지로 분사구문에서 주어 생략 동사원형 ing. 그래서 working around. 시끄러운 장비 근처에서 일을 할 때 이렇게 되는 거지. 삼십사 번.
이거는 loss야. 자, drawback이 뭘까? Drawback은 결점, 결함, 단점이야. 청각 손실의 결함은 틀림없이 outweigh가 뭘까?
아,
요거는 능가하다라는 뜻이야. 능가한다. Inconvenience. 뭐야?
불편,
불편함을. 예방의 불편함. 무슨 말이야? 청각 손실의 결점이 예방의 불편함을 능가한다는 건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예방을 하면 불편하잖아. 예방하려면. 그죠? 그래도 나중에 청각 손실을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이거죠. 다음 삼십오 번.
티,
이건 taken이지. 자, the sense of hearing. 청각은 중요해. 생존에. 그리고 should be taken care of. take care of 뭐가 뭐야?
그, 감,
음, 돌보다. 돌봐줘야만 해. 돌봄을 받아야 해. 받아야 돼. 수동태. 비동사 다음에 과거 수동태. Just as 마치 뭐처럼 우리가 돌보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삼십육 번.
Yes,
Every 다음에는 무조건 단수. Every나 each 다음에 무조건 단수. 그치? Every 모든이지만 무조건 단수야. 자, 점점 더 많은 발전들이 이루어, 어, 개발되고 있어. 매년 향상시키기 위해서 청각 문제를. 다음.
hard,
Hard, 그치? 자, 이것은 어려울 수 있어. <clears throat> 해보자. 가주어이시지. 진짜죠, to부정사. 의미상이죠, for parents. 부모들이 distinguish 뭐니?
over,
구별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어. 정상적인 행동과 걱정의 원인 사이에. 걱정할 정도인지 아닌지. 삼십팔 번.
thought,
Thought. 자, 슬픔은 보통 생각되지 않아, 여겨지지 않아, 수동태. Alarming 뭐야?
그, 알람,
음, alarm. 경보, 경고. 그러니까 위험한, 위험한 것으로 여겨지지 않는다. 다음.
first,
Depressed. 그치. 자, 음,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 Who 주관대. 한때 좋은 학생이었지만 지금은 그들의 학업적인 책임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는 아이들은 우울한 것일지도 몰라. 우울함을 느끼는 것은 또 과거분사지. 사십 번.
헐,
이제 그런 아이들은 a calling, call out for help는 도움을 요청하다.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count on이 뭘까?
세,
어, count가 세다라는 뜻인데 count on은 의지하다는 뜻이야. 의지하고 있다. 사람들에게. 사십일 번.
themselves,
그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them이지. To take them seriously. 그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여 주기를. 사십이 번.
위치,
그치. 콤마 which 관계대명사 계속적 주격 관계대명사 어, 콤마 있으니까 which 써야지. 근데 그것은 자, it is far better. 자, 비교급의 far은 강조지. 가주어 it. 훨씬 더 낫다. To seek. seek이 뭐야?
체크,
하는 것이 도움을 무엇보다 무시하는 것보다 우울증의 증상을. 근데 그것은 부정적인 consequence 뭐야?
그,
결과를 가질 수 있다. 그렇죠. 다음 사십삼 번.
결론,
그치. Get along. Get along이 뭐야?
음,
Get along은 잘 어울려 지내다라는 뜻이야.
음,
음, get along with 하면 누구랑 잘 어울려 지내다. 다음 사십사 번.
음,
그치. That is not to say. 그것은 지시어, 지시대명사지. 그것은 not to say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야. that절에 나온 내용을. 형제 자매들이 identical 뭐니?
친한,
어, identical 똑같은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사십오 번.
우리는 치,
어, S 붙여야지. Each 다음에 단수명사. 각 아이는 가족, 가족에서 경험의 삶을 다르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단수주어, 단수동사 S 붙이지. 어, 다르게 연결되어져 부모에게. 그러니까 쌍둥이라고 해도 형제자매라고 해도 느끼는 게 경험하는 게 똑같지 않다 이 말이야. 만듭니다. 다른 독특한 환경을. 사십육 번.
어,
As well as는 무엇뿐만 아니라 그러나 있어. 가족의 ethos는 뭐 가풍 같은 게 있어. 무엇뿐만 아니라 지식의 저장소뿐만 아니라 transcend 전달되는 어, 개별적인 경험을 그리고 형성하는 공통의 과거를 형제자매들에게.
인터레스,
음, 풀어봐.
이점,
이점, 친구들의 이점. 그러니까 이 글의 내용은 뭐 인생은 혼자 살 수 없다 그런 내용이었어. 음, 음. 자, 보면은 자, 무수히 많은 연구들이 보여줍니다. that절에 나온 내용을. 삶은 어, 어떤 삶이냐? 가득 차 있는 친구들과 재미로 가득 차 있는 삶이 유익과 함께 온다. 뇌에 이롭다. 인간들은 매우 사회적 동물들이다. 그러니까 친구들과 함께 재밌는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는 게 좋다. 그리고 답이 오 번이었는데, 자, 우리는 의도되어 있는 게 아니야. 생존하도록, 혼자 성공하도록 고립돼서. 관계는 자극한다. 우리의 뇌를. 사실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거, 뭐 특히 친구 될 수 있겠지. 가장 좋은 뇌 운동이다. 게다가 웃음은 특히 너의 뇌에 좋다. 너는 아마도 들어봤을지도 몰라. 웃음이 가장 좋은 약이다. 그것은 뇌에도 사실이다. 몸뿐만 아니라 다른 감정적인 반응과는 달리 근데 그것들은 특정한 부분에 제한돼 있어. 뇌에. 웃음은 참여한다. 다양한 부분에 뇌 전반에 걸쳐서. 또 틀린 거? 치료가 필요하다. 우울증을 조기 치료가 필요하다. 자, 음. 자, 대부분의 아이들과 십 대들은 감정적이야, 때때로. 그래서 어려울 수 있어 아이, 부모들이 구분하는 것이 정상 행동과 걱정할 만한 원인 사이에. 그 다음에 오십구 번에 사 번이니까 C로 가는데, 그러나 슬픔의 감정과 hopelessness는 뭘까? 이건 절망이야, 절망. hope가 희망인데 less 없다. ness는 명사니까 절망이 지속될 때 큰 문제가 어, 존재할 수 있어. 아이들은 한때 좋은 학생이었지만 지금은 학업적인 책임을 신경 쓰지 않는 아이들은 우울한 것일 수도 있다. 어떤 아이들이냐면은 자라나는 거에 대해 말하는 집에서 should be evaluated. evaluate 평가다. 평가받아야 돼. 전문 상담가에 의해서. 그 아이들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일 수 있어. 그리고 의지하는 것일 수 있어. 사람들에게 그들 주변에 있는 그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주기로. 그래서 가주어 it 훨씬 더 낫다. 진짜 주어 to부정사 찾는 것이 도움을 무시하는 것보다 증상을. 자, 무시하지 말고 우울증의 증상을. 콤마 근데 그것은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그래서 조기 치료, 관, 관심을 가지고 빨리 치료해야 된다. 어떻게?